오늘은 성공투자 방법, 특히 주도주 매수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4분기 실적 등 통계를 바탕으로 주도주를 찾고 매수 전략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영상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도주를 찾기 전에 먼저 시장 상황을 살펴볼게요. 지금 시장은 트럼프 관세 정책에 따라서 불확실성이 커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세계 무역 불확실성 지수입니다. 세계 무역 불확실성 지수를 보면 트럼프 1기 때도 불확실성이 확 높아졌지요. 하지만 지금은 1기 때보다 훨씬 불확실성이 커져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트럼프는 4월 2일 날 반도체, 자동차, 제약 상호 관세를 시행한다 했습니다. 따라서 4월 2일까지는 불확실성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이 상승할 때 추격 매수보다는 시장이 조정 나올 때 매수하는 보수적인 전략 설명을 드리고요. 하지만 여러분, 올해는 우호적인 환경으로 우리 시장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호적인 환경, 어떤 환경이냐? 그건 약달러입니다. 약달러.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은 아래는 유로화, 그리고 위에는 달러 인덱스입니다. 보면 두 개가 데칼코마니죠. 유럽, 특히 독일이 경기를 부양하겠다 막대한 재정정책을 펼치고 있지요. 여기에 따라서 독일이 경제가 좋아지면서 유럽이 좋아지겠다. 여기에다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종료되면 유럽이 또 좋아질 수 있다. 즉 유럽 경제 성장을 보고 돈들이 유럽으로 들어가면서 유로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달러 인덱스의 57.6%가 유로화이기 때문에 유로화 강세는 달러 약세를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 시장은 전통적으로 달러 약세일 때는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1기 때는 더 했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달러 인덱스 월봉 차트입니다. 트럼프 1기가 시작된 2017년 고전에 달러가 강세로 갔다가 트럼프는 미국 제조업을 부활하겠다, 즉 약달러 정책을 펼치지요. 거기에 따라 약달러가 나오면서 2017년 코스피 지수가 22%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도 보게 되면 트럼프 취임 전에 강세로 갔지만 취임 후에 달러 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는 이런 약달러 따른 우리 시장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요. 특히 2023년, 2024년 상반기 상승을 할 때 항상 상승을 이끄는 주도주가 있었습니다. 보면 2023년 상반기 상승 때는 2차전지, 즉 에코프로가 시장 주도를 했고요. 그리고 2024년은 반도체, 한미 반도체가 시장 주도를 했고요. 그러면 올해 상승에서도 시장 주도주가 나올 거지요. 지금은 조선방산이 시장 주도주로 예상을 하는데 통계적으로도 정말 조선방산이 시장 주도주인지 또는 대형주 중에 어떤 종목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지 제가 엑셀 파일로 다 통계를 냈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엑셀 파일을 보게 되면 여러분 먼저 올해 1월 1일부터 3월 24일까지 코스피 지수는 7% 상승을 했습니다. 따라서 대형주 31종목 상승률 다 통계를 냈고요. 그리고 3분기 당기순이익에 비해서 4분기 당기순이익이 얼마나 증가를 됐는지 증감률 통계를 냈고, 그리고 4분기 당기순이익 기준 PER, PBR 다 통계를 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통계를 보게 되면 밑에까지 비교해서 대형주 중에서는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겠다 한눈에 여러분들은 아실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전략은 여러분 올해 상승률이 약한 종목은 비중을 축소하고 상승률이 강한 종목으로 비중을 옮겨야 되죠. 특히 딱 보면 올해 코스피 지수 7% 상승을 했는데 약 100% 이상 상승한 종목은 딱 세 종목입니다. 이게 시장 주도주지요. 상승하면서 시장을 주도했는 거죠. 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화오션, 특히 이들은 3분기보다 4분기도 실적이 확 좋아지면서 상승을 했다. 즉 실적도 좋아지면서 주가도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여기에 트럼프 수혜까지 있다. 조선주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방산주도 트럼프가 유럽 너가 방위비 높여라. 여기에 따른 수혜를 받고 있지요. 따라서 올해는 제가 2월 달에 현대로템, 한화오션 올해 계속해서 시장을 주도할 거다. 그 근거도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그 전략 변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현대로템, 한화오션 조정 시 관심을 가지는 전략 그대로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 상승률 비교해가면서 한번 전략을 세워보시고, 특히 시가총액 큰 31종목 통계를 내면 먼저 코스피 지수 7%보다 더 상승한 종목은 13종목, 지수보다 하락한 종목은 17종목, 그 중에 11종목은 마이너스 성장이, 마이너스 하락까지 겠고요. 따라서 상승보다는 아직은 하락한 종목이 많고, 특히 실적을 통계를 내더라도 실적이 3분기보다 4분기 좋아진 종목이 11종목, 감소하거나 적자인 종목이 18종목. 따라서 아직은 실적이 약하고 우리나라 경기가 좋아진 건 아니다. 이것도 우리가 통계를 통해서 알 수 있다. 이럴 때일 때는 더더욱 돈들은 집중을 하기 때문에 주도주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주도주 너무 상승을 해서 부담스럽다. 그러면 또 중소형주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방위산업 중소형주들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조선주들은 조선기자재라는 중소형 섹터가 있지요. 그래서 제가 이 조선기자재에 대해서도 다 통계를 냈거든요. 조선기자재 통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여러분, 조선기자재 종목 올해 상승률, 그리고 3분기보다 4분기 영업이익 증감률, 3분기도 영업이익이 좋아졌는데 4분기 또 좋아진 종목 다 통계를 냈으니까 여러분 통계를 참고하시고, 특히 조선기자재들 중소형주들은 여러분 부채 비율이 200% 넘어간다. 이런 종목들은 관심을 가지면 안 되고요. 요거 먼저 설명드리고, 그 중에서도 1월 달부터 3월 14일 가장 강하게 상승한 종목은 동성화인텍, 대양전기공업, 태광, 한국카본. 따라서 조선기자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 이런 종목 조정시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 4분기 기준 PER이 낮은 종목, 삼양엔텍 같은 경우는 가장 저평가돼 있죠. 요런 종목도 관심을 가질 수 있으니까 이 통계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관심 종목 또 공부를 하시고요. 특히 조선기자재 지금까지 1월달 상승한 특징도 있는데 보게 되면 동성화인텍, 태광, 한국카본, 태웅, 하이록코리아 이런 종목은 LNG 관련주입니다. 따라서 LNG 관련주들이 가장 강하게 상승을 했고, 그 다음 STS엔진, HD 한국마린엔진, 두 번째 엔진 관련주, 엔진 관련주들은 여러분 중국이 엔진 소태지가 나면서 우리나라에 뭐 발주를 확 하고 있기 때문에 엔진 관련주 실적이 좋아질 걸로 보고, LNG는 뭐 트럼프 수혜지요. 다른 거 말할 필요도 없고, 따라서 요런 것들까지 참고하셔서 조선기자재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조선기자재 종목이 아니더라도 올해 중소형주 중에서 5배, 10배, 20배 크게 상승하는 종목 많이 나올 겁니다. 이런 종목 어떻게 찾는다고 했습니까? 제가 그거 알려드렸지요. 어디에서 알려드렸습니까? 여러분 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중소형주 10배 상승, 5배 상승, 20배 상승 기법들 알려드리고 계좌 적용 알려드렸으니까 이거 공부만 하시면 되시고요. 반드시 앞에 영상 하나만 보더라도 중소형주 보는 시각이 달라질 거라 자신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채널 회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회비는 18,000원, 1개월에 18,000원 부담 안 될 거라고 보고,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핵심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특히 크게 상승한 기법, 크게 상승하는 종목 찾는 기법, 핵심 기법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핵심 기법만 보더라도 채널 회비 18,000원은 뽑고도 남는다 자신을 하고요. 채널 회원 가입은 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가입 클릭을 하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성공 투자하는 방법 중에서도 특히 주도주 매수 전략 설명을 드렸지요. 참고하시고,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님들 늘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감사합니다. 댓글 하나에 제가 힘이 빵빵 나니까요. 댓글 좋아요 감사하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하셔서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